레벨 팔. 이거 다시 하기 뭐였지? 이건가? 류가 좋댔으니까 류 한번 해보자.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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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다? 껌인데? 아이고, 선생님. 죽어. 쉬운데? 쉬운데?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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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으. 점프. 음, 뭐 껌인데 이거? 뭐 이거. 너 뭐야? 야야야, 미안하다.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오, 깜짝이야, 씨. 이 새끼가. 음. 쉽구만. 별거 아닌데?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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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아니. 어우, 깜짝이야, 씨. 오지마. 그렇지. 아이고. 어, 어, 선생님. 아이, 그지 같은 게. 왕벌. 오! <laughs> 오! 아이, 그지 같은 게 저. 이거 맞아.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오! 깜짝이야, 씨. 시꺼맸네, 방금.
괜찮아. 설마 somersault 네가 하면은 양심이 없는 거지. Somersault만 해봐. 야야야야야. 이씨. 양심 털났네 진짜. 점프. 점프해 빨리. 어? 맞고 센 거 한 대 맞고 중간 거 맞고. 아. 아, 아, 아. 점프. 하단, 중단, 상단, 장풍, 하단, 장풍, 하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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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깔끔하네. 누가, 어, 내가 아까 고통스러운 거 보다가 나도 한번 체험해보려고 하게 됐슈. 우! 레벨 팔 왕깨기 원코인으로. 야야, 이씨 새끼가. 야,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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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렇지. 인내의 싸움. 초등학교 이 학년을 생각하면서. 그렇지. 잘했잖아. 오락실에서 잘했잖아. 빈슨도 봤잖아. 어! 빈슨도 봤잖아. 내가 학다리를 못해서 그렇지 빈슨은 봤잖아. 아, 나가라. 빈슨은 본 기억이 있어 내가. 아, 더럽게 잘 피하네 진짜. 씨. 봐봐. 아, 진짜 더럽게. 무슨 컴, 컴퓨터가 네가 그래. 진짜. 좋았어. 월 로그인하고 넘어가고. 끝났어 얘. 어, 뭐야. 아예 이러면 안 돼. 뭐야. 뭔데요? 갑자기 메뉴가 있다. 어, 초기화 될 뻔했네. 오! 어퍼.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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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선생님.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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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나 얼굴 어떻게 썼니? 죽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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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왜 눌려, 갑자기? 와, 진짜 억울하다, 이거.
아, 진짜 억울하다. 왜 눌려 이게? 미친놈의 게임이. 아, 쓰레기네 완전. 내 이래서 맘에를 안 하는 거야. 씨, 죽어. 그지 같은 새끼가, 씨. 아, 진짜 죽이고 싶다 저거. 할 수 있어. 죽어. 그렇지. 가자. 아이! <laughs> 무슨 저렇게 빨리 풀어. 하단. 아이, 저런, 씨. 켄신병자. 어? 여기서부터 시작이었다고. 죄송합니다. <gasps> 미친, 씨. 데미지 돌았네. 야, 미안합니다. 미안. 아, 왜 또 그래? 아이, 진짜. 어? 아, 돌아버리네, 진짜. 뭐 누르면 이러는 거야? 나 진짜 어르겐, 어르겐 해, 빨리. 어르겐, 아, 아, 짜, 짜, 짜. 어르겐. 하, 뒤집 뻔했네, 방금. 아, 뭐 누르면 그런 거야, 지금? 아니, 주변에, 아, 오가 그거네. 오가 그거네. 아씨. 이거 안 누를 수 있나? 여기다. 오를 누르지 말자. 오 누르지 마라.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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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 누르지 마. 한 대 더 맞아. 날라올 거지. 오씨. 오씨. 어디, 씨. 쉽구만. 아, 나는 오로도 있어, 볼륨 옵션이. 왠지 모르겠지만. 그지 같네. 뭐, 옛날에 이러면 끝나는 게임인데, 이거를 할 수 있지, 뭐. 어? 씨. 어, 선생님.
여자를 잘 캐냈나.
아니, 캐릭터잖아. 캐릭터, 캐릭터. Thank you, thank you. 죽어. 어? 선생님? 오지마, 오지마.
이런 거는 이제 오락실에서 어려우니까 어, 백 원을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했다고. 백 원을 지켜야 되거든. 어, 백 원을 지켜야 돼. 어, 이거 죽으면 집에 가야 되거든. 이러면 돼. 오게 돼 있어. 응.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이게 국룰이야. 이거 어쩔 수 없는 거야. 어, 쟤한테 개겼다가는 큰 걸 만든다고. 어, 네가 아무리 용을 써봐야 안 된다고. 해봐. 잡히면 끝난다니까 진짜 이거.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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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 죽었어. 저 그지 같은 게. 알았어. 남자끼리 한번 붙어볼게. 내가 못 깨서 그런 게 아니라니까. 그냥 보여주려고. 봐봐. 어떻게 하는지. 보세요. 아, 자, 잠깐만. 씨. 야, 역가디야. 후! 하단. 봐봐. 야! 야! <laughs> 저 쓰레기 새끼 저거. 미친놈 아니야? 영 점 오 초만. 또라이네, 완전. 아, 아니. 참. 아, 그만 잡어. 야, 뭐 하는 거야? 미친 씨. 아, 안전하게 가겠습니다. 아, 안전하게 가겠습니다. 어, 얼마나 위험한지 아시겠죠? 쟤는 그냥 뚝배기 이렇게 깨줘야 돼. 뚝배기, 뚝배기. 와, 거리 조절하는 거 봐. 컴퓨터 주제에, 씨. 뚝배기, 그렇지. 오! 선생님? 잘못했습니다. 원래대로 해주세요. 왜 그래? 왜 그래? 왜 갑자기 거리 재는 거야? 누가 나한테 남자답게 붙으라 그랬어? 더럽게 무섭네. 어이씨. 자, 어. 가자. 가자. 너 뺑뺑이도 안 걸리니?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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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 말랬다, 진짜. 어. 이렇게 하다 잡기 한 번 걸려가지고 게임 터진 적이, 아! 설마. 짜짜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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시겁했다 진짜. 이것도 그냥 어? 어르게 못 쓰잖아 꼬맹이가. 요렇게 가뿐하게 요렇게 요렇게 어? 멋있게 보이면서 점수까지 챙기는 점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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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수. 미리 깨줘야 돼 이걸. 근데 정타 헛 맞으면 삥 나가거든. 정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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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루겐. 응? 네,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이렇게 하면 뒤에서 사람들이 구경을 했지. 미친 새끼. 선생님? 언제 이렇게 저렇게 빨랐어 저게? 아니, 아이 진짜 씨. 아, 씨. 선생님 잡어. 하단. 아 참나. 잡어. 그렇지. 쉽네. 별거 아니네. 씨, 진짜. 아, 그지 같은 놈 저거. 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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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뺑뺑이. 이 인간 좀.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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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아니, 장풍이 안 나와, 씨. 야, 스틱만 됐어도 진짜. 어? 어루겐 칼같이 쓰고, 짤짤이 겁나 긁고. 어? 그렇지. 얘 양심은 있네. 아까 장기에프는 양심이 없었어. 얘가 장풍하겠지? 장풍. 점프. 장풍. 장풍. 어루겐. 장풍 깔아주고 빠르게 한 대 더 맞고. 장풍 쓰겠지? 보셨습니까? 아까 봤잖아, 레벨 팔인 거. 컴퓨터 한정 깡패. 아, 였는데. 야, 어루겐보다 샌다리 하나가 어떻게 더 많이 달 수가 있냐? 아니, 아, 아도겐. 점프. 장풍. 장풍. 아니! 장풍. 하단. 하단.
참 쉽구만. 응? 이거 이 학년 때 얼마나 멋있게 했는데. 얘가 뭐였지? 얘 이거다. 이거였던 것 같아. <laughs> 이거였던 것 같아. 내 기억으로는. 맞아, 이거였어. <laughs> 게임 포기했잖아 벌써. 봐봐. 응? 응? 이거였다고. 덤벼봐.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일 끝나면 집에 가야 돼. 선생님들 백 원밖에 없는데 맨날. 응? 백 원으로 이거 하는데 여기서 죽어서 집에 가봐. 얼마나 억울해. 응? 이렇게 게임 노래도 듣고, 저 차 뒤에 누구 있나, 제 주황색 옷에 코트 베이지 입은 모자 쓴 아저씨 보고, 뭐 차 보고, 와 신기하다 영어 읽어보고, 그러니까 이런 거 보는 거야 원래. 이런 시간이야. 나 이거 깨고 다음 판에 한번 남자답게 싸워볼게. 아 진짜 이거 씨, 오락실 벌레 긁어야 되는데. 어, 긁혀진다. 그렇지. 다음 판 한번 남자답게 싸워볼게. 퍼펙트.
아마 일본놈이 자꾸 셉셉이 쓰네.
안 감사. 덤벼봐. 덤벼봐. 왔다 왔다 따뚜가. 어우 선생님? 아니 무슨 씨. 아이씨 진짜. 와 무슨 거지 같은 놈. 머리 더럽게 크네 씨. 어쩔 수 없어. 아 이게 어 내 소중한 재산과 시간을 아끼는 법이라고. 어쩔 수 없어 이거는. 이렇게만 해도 되지? 아씨 답답해. 어, 발바닥에 물집 안 나겠어? 그 옛날에 이거 누가 더 빨리 긁나 그것도 친구들이랑 했었는데. 이런 애들은 이제 하수. 좀 이 정도 하는 애가 이제 어, 잘하는 애들. 근데 진짜 빠른 애들은 가까이 왔을 때 두 대를 꼭 맞추더라고. 음, 지금 느려가지고 나도 스틱이면은 빨리 보여줄 수 있는데.
이건 어쩔 수 없어, 이거는. 어. 안전 자산을 만들기 위해서 이건 어쩔 수 없는 거야. 깔끔하게. 들어와봐. 어루겐? <laughs> 자식. 차. 아, 다 점수 많이 먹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였지? 그래, 어루겐. 이거 아닌데? 약한 걸로 하는 거였나? 어, 이거였구나. 아! 안 돼! 그치, 그치. 이건 내가 깜빡 잊고 있었네. 얼마 안 남았어, 이제. 오케이, 어떻게 깨는 거지? 얘부터 기억이 안 나는데? 망했네? 아, 또, 씨! 대가. 선생님. 죄송합니다. 저 쓰레기가? 오오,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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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부장품 나는데. 그렇지. 하단. 뚝배기. 그렇습니다. 아주 좋구만. 깰 수 있어. 깰 수 있어. 오게 돼 있어, 너는. 어, 차. 그렇게 오지 말고. 치산놈아. 하단하면 어루겐. 뚝배기 깨주고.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이거 맞아. 뚝배기. 하단. 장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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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한번 매달려, 거미야. 그렇지, 그렇지. 돌아가셨습니다. 예. 어디까지 와? 어디까지 와? 미친, 씨. 이건 좀 에바 아닙니까? 어디가, 어디가? 죽어. 쉽구만. 오, 이거 뭐 얼마나 어렵다고. 빡빡이 나왔다. 아씨, 무서워. 아니! 어르겐 썼다고!
어, 어르겐 썼다니까? 저 개 진짜 더럽게 셉셉이 쓰네 컴퓨터 주제. 이 셉셉이 뭐였지? 어떻게 했었던 것 같은데? 아니 비용 씨 데미지 꼬라지 마. 와, 나 오지마. 라이거. 아이 미친. 선생님, 선생님. 자, 자, 진정해. 진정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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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하자. 아유, 약한 거 쓰셨어요? 아이고, 그럴 수도 있죠. 예, 선생님. 라이거 퍼컷 개. 원쿤 실패. 나 원쿤 실패했어. 넌 뒤졌다 근데. 그지 같은 새끼. 라이거. 내가 잠시 잊고 있었던 있어. 짜! 봐줬다. 어르겐 참 세네. 라이거. 아니, 개 거지 같은 진짜 맘에 씨. 진짜 스틱이었으면 씨. 어우, 진짜 어르겐 그냥 칼같이. 왜 안 닿는데? 왜 안 닿냐고. 안돼 씨. 봐줬다 진짜. 진짜 봐줬다. 원래 삼, 세 번, 삼, 세 번. 막판이야. 거지 같은 놈 죽여버리겠어. 아니! 그지 같은 게 씨. 이 큰 기회를.
그렇지. 컴퓨터 새끼 따위가 씨. 끝났어. 아이씨, 내가 아까 방심했다. 방심했어. 저런 미친 형. 아니. 아도겐, 어루겐, 아도겐, 아도겐, 아도겐. 어머, 어머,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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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아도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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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도겐. 좋았어. 아, 어루겐 했잖아, 진짜. 씨, 그지 같은 새끼가 역가대야. 아니, 또! 아, 마음에 진짜 쓰레기. 넌 뒤졌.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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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도겐, 아도겐, 어루겐. 아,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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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뭐야? 너 받는 거 아니었어? 와, 진짜, 진짜 치사하다. 아도겐, 아도겐, 어루겐 아니다. 씨, 이거나 먹어라. 왕발. 아도겐, 아도겐, 왕발. 어! 어! 선생님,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죄송, 죄송, 죄송해요. 죄송해요. 와봐. 그렇지. 가자. 지옥으로 가라. 뭐, 쉽네. 아이, 쉽다. 아, 장군님. 지금 소리밖에 안 나요. 죄송한데. 안 되잖아. 영상 안 나와. 아이씨. 아이씨, 시끄러. 시끄러 죽겠네. 이런 걸 하고 있어. 왕 잘 깼구나. 아, 진짜. 이름 새겨줘야지. 난 이때 류가 제일 멋있더라.
음. 고독한 길을 외로이 걷는 자. Game over.